소송 변호사 선임 시 주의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할 때는 먼저 변호사의 전문성과 경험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의 전문 분야가 본인의 사건과 일치하는지 확인하고 해당 분야에서의 실적이나 사례를 검토해야 합니다. 또한 변호사와의 초기 상담에서 사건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한지 그리고 명확한 법적 전략을 제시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선임 시에는 계약서를 꼼꼼히 검토해야 하며 수임료, 추가 비용, 예상되는 소송기간 등을 명확히 정리해야 합니다. 또한 변호사와의 소통이 원활한지, 사건 진행 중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를 제공하는지 여부도 중요합니다. 불확실한 사항이 있을 경우 변호사에게 직접 물어보고 충분히 이해한 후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변호사 선임 시 너무 저렴한 비용을 제시하는 경우에는 신중하게 검토해야 하며 법적 서비스의 품질이 우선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점들을 충분히 고려한 후 변호사를 선임하면 소송을 보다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